전 세계에서 일자리가 가장 안정적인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실업률이 가장 낮은 나라 탑텐을 소개합니다. 십 위 오스트리아. 실업률 약 삼 점 팔 퍼센트, 관광제조업이 고용을 견인합니다. 구 위 스위스 삼 점 칠 퍼센트, 안정된 금융시장과 고임금 일자리 덕분이죠. 팔 위 태국 삼 점 오 퍼센트, 중소기업 중심의 제조업과 관광업이 활발합니다. 칠 위 싱가포르 삼 점 사 퍼센트, 기술 기반 산업으로 고용 유지에 성공. 육 위 독일 삼 점 삼 퍼센트, 유럽 제조업의 심장답게 실업률이 낮습니다. 오 위 일본 이 점 칠 퍼센트, 고령화 속에서도 꾸준한 고용 유지 중. 사 위 슬로베니아 이 점 육 퍼센트, 유럽 내 안정된 경제 구조가 비결. 삼 위 체코 이 점 오 퍼센트, 유럽에서 가장 낮은 실업률 중 하나. 이 위 아이슬란드 이 점 삼 퍼센트, 관광과 수산업이 경제를 지탱합니다. 일 위 카타르 실업률 단 영 점 일 퍼센트, 에너지 산업 중심의 안정적 일자리 구조 덕분이죠. 일자리 걱정 없는 나라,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?